시간이 벌써 다 됐는데요. 양 국장님, 어, 우리 저 국민연금 가입자분들이나 또 기초연금을 수급하게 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어, 좀 얘기를 좀 어, 마무리 발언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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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부가 현 세대 노인분들의 어려움과 미래 세대의 어떤 부담의 형평성을 고려해서 현 기초연금 제도를 발표를 했고요. 이제 현 기초연금 제도가 이제 국회의 그 절차를 거쳐서 이천십사 년 칠월에 시행이 되면 현재 어르신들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십만 원을 받으시던 분들이 이십만 원을 받으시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그 세대 간의 어떤 이런 재정의 어떤 부담의 형평성을 고려하면서 만든 장기적인 제도에 있어서는 항상 현 세대 부담, 미래 세대의 부담 이것을 다 고민하면서 현 세대의 어려움은 어려움대로 같이 해결하고 미래는 미래의 부담을 같이 하는 그 제도를 도입했고, 또한 이 제도 자체가 국민연금 가입자들한테는 어떻든 저희가 계산한 결과로 봐서는 절대적으로 이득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그대로 받으시면서 기초연금을 더하게 받아서 국민연금은 기본이 되는 제도로 기초연금은 보충이 되는 제도로 같이 운영을 하는 것이 미래 세대에서도 매, 매월 일정한 연금액을 받아서 안정적인 노후소득을 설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네.
네. 네. 네.
되기 때문에 예, 그 점을 좀 국민들에게 당부드리고 싶고 국민연금 믿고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국민연금 탈퇴 좀 더 신중히 해주시기를 바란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벌써 시간이 다 됐는데요. 지금까지 정책 당국자와 전문가를 모시고 국민연금과 연계된 기초연금 법안의 쟁점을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케이비에스 일요진단 여기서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